안녕하세요. 돈의 흐름을 쉽게 알려주는 리치노트입니다. 40대와 50대 직장인 여러분, 고금리 시대에 어떻게 대응하고 계신가요? 현재 한국은행의 기준금리는 2.75%로 유지되고 있으며 이는 가계 대출 이자 부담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1억 원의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경우 금리가 1%포인트 상승하면 연간 이자 부담이 약 100만 원 증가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대출 상환 계획을 재검토하고 고정금리 상품으로의 전환을 고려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예금 금리가 상승함에 따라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분들은 정기예금이나 채권형 펀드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여 실질 수익률을 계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 측면에서는 금리 상승기에 강세를 보이는 금융주나 배당주에 주목해보세요. 예를 들어 국내 주요 은행주의 경우 금리 상승으로 인한 순이자 마진 확대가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산 포트폴리오를 재조정하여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식, 채권, 현금성 자산의 비중을 조절하여 금리 변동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